안녕하세요, 뿜스튜디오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은 브이로그 2탄입니다. 사진은 모두 S-Log2에 JPG로 촬영하여 보정하였습니다.
촬영은 소니 알파 7R2에 18-105G를 사용하였습니다.
스파크 최상층으로 올라오면 도시의 전경이 너무 잘 보여서 되게 좋아요. 대관람차가 생각보다 커서 8mm로 찍어도 다 나오진 않더라고요. 스파크는 특히 야간에 방문하실 때 조명이 많아서 더욱 화려하고 예뻤던 것 같아요. 저런 가로등과 같은 분위기 있는 소품들 덕분에 스파크만의 느낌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줌렌즈라서 크게 움직이지 않고도 다양한 구도로 사진을 촬영할 수 있어요. 찍고 눈을 돌렸더니 바로 옆도 이쁘네요. 이제 슬슬 다른 곳으로 가볼까 해요. 여기 장미덩굴 터널에서도 많이 찍으시더라고요. 터널을 지나서 뒤쪽으로 걸어가시면 원래 이쪽에서 난간 밖을 보면 되게 이쁜데 여기를 못 가게 막아놨네요. 아쉬운 대로 조금 옆에서 앞을 바라보고 찍어보았습니다. 다시 뒤로 가면은 제가 좋아하는 장소가 나오는데요. 원래는 위쪽에서 보곤 했었는데 지금 막혀 있어서 난간 끝으로 오시면 이렇게 탁 트인 도심이 보여요. 이 정도의 개방감이 있는 곳에서 바람을 맞고 있으면 괜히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저기 멀리 작게 동부교회도 보이네요. 105mm의 최대 망원 덕분에 멀리서도 잘 찍히네요. 개인적으로 이쪽 공원과 정갈한 건물의 모습이 참 보기 좋더라고요. 슬슬 집으로 돌아가 볼까 해요. 스파크 건물 밖으로 나왔어요. 이렇게 길을 걷다 보면 사진을 찍고 싶은 순간들이 참 많아요. 그럴 때 줌렌즈가 있으면 참 편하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덮밥을 팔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굉장히 맛있었어요. 어두워지기 시작하니까 조리개가 어두워서 ISO가 높아지기 시작해요. Two stop over로 촬영을 해서 ISO가 굉장히 높지만 보정을 통해서 암부를 눌러주게 되면 암부 노이즈는 적어집니다. 사실 그냥 RAW로 찍어서 보정해도 되는데 S-Log로 촬영을 하면 마치 영상을 보정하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새로운 재미가 있어요. 저기 안에 트리가 보이네요.
지금 이제 지하철을 타기 위해서 이동 중이에요. 여기 빵을 먹어본 적은 없는데 항상 되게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하루 시내를 걸으면서 사진을 찍어봤는데 일상 속에서도 사진을 찍을 게 참 많구나를 느꼈어요. 예전부터 유튜브를 하면 꼭 한 번씩 해보고 싶었는데 종종 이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마 다음 영상은 보정과 관련된 영상이 아닐까 싶어요. 여기 나무 불빛이 이쁘니까 찍으면서 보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까지가 이번 영상의 마지막 사진이었는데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